어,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 든다. 바닐라에서 처음으로 문로드를 접했을 때 그 오지는 긴장, 긴장감. 바닐라에서도 없었던 기분을, 바닐라에서도 느낄까 말까 했던 기분을 여기서 느끼게 해준 날. 그렇지. 끝판왕 보스는 이 정도는 해야지. 칼라미티의 인페르넘 모드에 칼라미티 인페르넘 그리고 카, 카타클리즘 파르고까지 든든하게 넣, 아, 든든하게 넣었습니다. 모드를 많이 넣었습니다. 근데 그 몰- 몰라들을 지금 못 찾고 있잖아. 난 너무 무서워요. 아니, 물로드가 덮치는 걸 처음 봤다고. 여기, 여기 왜 있냐고. 어, 나 어디 가니, 나 어디 가니. 아, 진짜 바닐라에서 문로드 처음 나왔을 때, 와, 끝판왕 보스가 나왔대. 해가지고. 뭐, 끝판왕 보스? 했을 때 문로드 딱 보고 나서, 아, 예, 진짜 간만에 느끼는 코스믹 호러였었는데. 근데 그 이후로 얼마 안 가가지고 동네 포, 동네 복마냥 패고 다녀서. 바닐라 하는데 이 정도면 약간 코스믹 호러가 더 느껴질 만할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눈가리를 좋아하는 거야? 눈가리만 어쩐지 삐까리야. 아, 미린다 이름. 뭐 무기 성능이 그냥 언제까지 쓰는 거야? 너무 좋잖아. 우와, 어, 나노머신. 와, 세상에 나노머신이 나를 풀피로 못 채워줘. 그 정도로 내 최대 체력이 늘어났단 소린가? 아, 뭔데? 레이지 모드. 아, 아, 블랙홀이야. 아, 아. 여기서 죽으면 굉장히 안타깝겠지? 아, 이, 이놈의 속수는 계속 날 끌어당기는 거야. 우와. 완전해서 비명 소리가 울리고 부정한 불꽃이 사나, 사납게 타오르고 차갑고 어두운 에너지가 우주에 물질화되기 시작했다. 어쩌고 저쩌고. 엔, 엔딩 크레딧. 와중에 엔딩 크레딧 뭐냐고.
이거 펫들은 도망 프로젝트 관련된 펫일 것 같고, 이거요, 테라리아 나는 아 다들 흔히들 투디 마인크래프트라고 부르는데 그보다 더한 게임입니다. 재밌어요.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토끼가 사지 보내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끼 하면서 이거 휴먼 게임 아니야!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야, 어, 이렇게 수많은 보스들, 크툴루 신화 모티브, 뿌숑빠숑. 서머냐, 서머너냐고요? 아니, 원래는 무라사마, 무라사마 리워크 맛본다고 막 시작한 거였는데, 본의 아니게 서머너
네.
같은 전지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지? 아, 문로드 가방. 그 뭐냐, 요즘에 테라리아 이것저것 찾아보다 보니까 그, 본 건데, 테라리아 제작진들 지금 뭐하고 노는지 아세요? 막, 끈, 끄인 내에서, 야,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이기는 사람이 토갈 디렉터, 오케이? 어, 오케이, 뒤에, 뒤에. 뭐 이러면서도 있어. <laughs> 으아, 죽었다. 아싸, 내가 디렉터. 하면서 놀고 있다니까. <laughs> 저희 게임 더 이상 업데이트 안 합니다. 막 하면서 땅땅땅 매를 찍었으면서 그 이후로도 업데이트 계속하고 있고 재밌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우주에 그 뭐냐, 루미나이트 광석 행성이 생겼다는 소리일 텐데, 아유, 바로 여기 있네. 아, 루미나이트 광석 행성이 바로 여기 있네.
일단은 루미나이트 광석을 제조. 와, 예, 루미나이트 광석이 생겼으니까 할 게 너무 많아졌어요. 너무 신난다. 이렇게 해서 프로 문로드를 열심히 준비했는데 정작 문로드는 오 분 만에 처치를 했습니다. 이야. 아, 이제 한 번 죽은 거 빼면 몇 분도 안 돼서 잡은 것 같은데 이것저것 건드릴 게 많아졌다. 녹화 종.